프로게이머가 참가한 대진 선발전의 대, 대진표입니다. 자, 이 대진표 중 작성하는 경우의 수. 자, 그러면 우리는 일곱 명인가요? 지금 일곱 명을 이렇게 크게 나누면 이렇게 나눠야 돼요. 아, 세 명, 네 명으로 나눠요. 일곱 명을 세 명, 네 명. 자, 일곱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야 되고, 네 명 중에서 네 명을 뽑는 경우의 수. 자, 일곱 명을 세 명, 네 명을 뽑는 경우의 수입니다. 자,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. 여기를 다시, 여기를 세 명, 한 명, 두 명으로 나눠야 돼. 자, 이 세 명을 한 명, 두 명으로 나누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세 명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하고, 그 다음에 두 명 중에서 두 명 선택하는 거. 근데 사실은 이건 일이에요. 이거는 굳이 뭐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합니다. 자, 여기, 여기를 다시 두 명, 두 명으로 나눠야 돼. 두 명, 두 명. 자, 네 명을 두 명, 두 명으로 나눠야 돼. 자, 그러면 네 명을 두 명으로 나누고 두 명을 두 명으로 나누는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. 얘네들은 서로 위치를 바꿔도 똑같은 경우예요. 그래서 이 팩토리얼을 반드시 꼭 해줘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앞에서부터 이제 계산을 해 나가겠습니다. 여기는 칠, 어, 육, 오, 삼, 이, 일이 될 거고요. 곱하기 요거 일은 생략할게요. 요건 삼이죠. 삼 곱하기 여기는 사, 삼, 그 다음에 이, 일. 요건 일이니까 상관없고 여기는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네요. 이 팩토리얼. 자, 정리를 해보시면 자, 여기하고 여기하고 없어지겠다. 이거 육하고 여기 육하고 없어지겠네. 그 다음에 여기 이하고 이렇게 하면 사가 된 게 이거 없어지겠네요. 지금, 그쵸? 어, 다 된 것 같아요. 자, 칠, 오, 삼십오가 될 거고 구가 되겠네요. 오, 구, 사십오, 어, 삼, 구, 이십칠. 그러면 삼백십오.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